大家好. 최근 에이치에스케이 개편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는 에이치에스케이 버전 일부터 지금의 버전 이까지 에이치에스케이를 십오 년 가르쳐 왔습니다. 지난 오월에는 온라인 대외 한어 플랫폼인 원인 대외 한어에서 汉语水平考试变成九级라는 제목으로 시행될 에이치에스케이 버전 쓰리에 대해 이미 발표한 바 있습니다. 이것을 근거로 개편되는 에이치에스케이 버전 쓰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왜 개편하는가? 또 언제 어떤 형태로 개편될 것인가? 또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? 이런 문제들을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그럼 우선 첫째, 왜 개편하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왜 개편하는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과거 에이치에스케이와 현재 에이치에스케이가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에이치에스케이 버전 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에이치에스케이가 처음 시행된 후 천구백구십칠 년 완성된 형태로 일 급부터 십일 급까지가 있었습니다. 일 급부터 삼 급이 기초, 사 급에서 팔 급이 초중등, 구 급에서 십일 급이 고등이었습니다. 그런데 현재 에이치에스케이 버전 이를 십여 년 시행해보니 현재 최고급수인 육 급이 과거 에이치에스케이 최고급수인 십일 급에 현저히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 중국 대학에서도 현재 에이치에스케이는 수학 능력을 평가하기에 비교적 낮은 시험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예, 이런 이유들이 에이치에스케이가 나오게 된 배경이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. 둘째, 어떤 형태로 개편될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버전 쓰리는 현재 일 급부터 육 급은 그대로 유지하고 칠 급부터 구 급이 새로 생긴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영역에 있어서는 현재 듣기, 독해, 쓰기에서 말하기, 번역이 추가되어 다섯 개 영역으로 이루어집니다. 한마디로 에이치에스케이와 에이치에스케이케이를 하나로 묶은 중국판 토플과 아이엘츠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예, 또한 어휘량의 변화도 큰 차이가 있는데요. 현재 일 급부터 삼 급 어휘가 육백 개라면 버전 쓰리에서는 일 급부터 삼 급이 이천삼백 단어, 즉 거의 한 네 배 가까량 늘어나는 거죠. 현재 사 급 어휘가 천이백 개인데 버전 쓰리에서는 사 급이 삼천이백 단어로 세 배 가까이 많습니다.
오 급에서는 현재 이천오백 단어가 버전 쓰리에서는 사천삼백 단어로 한 두 배 가까이 이것도 많아지죠. 하지만 육 급은 현재 오천 단어인데 버전 쓰리에서는 오천사백 단어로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. 일 급부터 오 급까지는 어휘량이 대폭 늘어나는 데 비해 육 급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언제 시행되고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가 가장 궁금하시죠? 버전 쓰리는 올해 안에 발표가 될 것이라고 모두 예상하고 있습니다. 현재 에이치에스케이가 이천구 년 구월에 발표되고 이천십 년 삼월에 시행되었으므로 버전 쓰리도 올해 발표가 되면 발표 후 육 개월이 지난 후에 시행되겠죠. 아마 내년쯤 되겠죠. 그럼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고민되시죠? 자격증 취득은 이 년이라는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개정 후에도 구 에이치에스케이와 신 에이치에스케이가 모두 인정을 받습니다. 개정된 고급인 칠, 팔, 구 급에서 늘어난 어휘는 물론 음절, 한자, 어법에 새로 대비를 해야 된다면 하루라도 빨리 지금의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네, 에이치에스케이에 관한 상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谢谢,再见.